오 년 전 회사에서 무료로 독감 주사를 놔줬어요. 그때 주사를 잘못 맞아서 지금까지도 주사 맞은 부분의 근육이 마치 치통처럼 욱신거려서 매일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독감 주사를 맞으셔야겠지만 전 그 이후로 공포감이 생겨서 독감 주사를 못 맞고 있는데요. 독감은커녕 저는 그 이후로 감기 때문에 병원 간 적이 없어요. 제 생각엔 콤비타 효과라고 강하게 믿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건강 체질은 아니지만 그래도 쌍둥이 키우면서 거의 병원 가지 않고 지낼 수 있었던 건 콤비타의 지분이 큽니다. 전 목이 캐캐해지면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프로폴리스 사탕을 수시로 먹어줘요. 콤비타에는 아이들 전용 사탕도 따로 있어서 아이들이 목이 아프다고 하면 콤비타 사탕을 건네줍니다. 마누카 꿀은 일반 꿀과 다르게 강한 항균 효과로 특히 감기나 인후통 완화에 효과적이잖아요. 매일 유엠에프 수치 높은 마누카 꿀을 먹어준 것이 그동안 감기나 독감에 걸리지 않는 것에 저는 큰 효과를 봤다고 생각해요. 독감 주사를 맞지 못하게 된 이후로는 면역력을 스스로 높여야겠다고 생각하고 콤비타로 열심히 건강을 챙겼습니다. 다행인 게 다 맛있잖아요. 그때부터 너무 사랑했던 브랜드지만 이번에 제 눈으로 제품 제조 현장을 보고 담당자분들을 통해 정보를 얻고 저는 더욱 신뢰감을 갖게 됐습니다. 콤비타 창업자인 클로드 스트라포드는 육십삼 세에 콤비타를 창업했고요. 그분이 백삼 세로 돌아가셨는데요. 창업자 장수 비결엔 마누카꿀 영향이 분명 컸을 거라 생각해요. 마누카꿀은 워낙 고가이다 보니까 가짜 제품이 정말 많아요. 마누카꿀은 꼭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에서 구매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 세계인들이 모두 아는 세계 top tier 마누카꿀 브랜드 콤비타를 선택하셔야 돼요.